이쪽에 보면은 네, 문보트가 달 모양의 보트라고.
아, 달 모양.
네, 이렇게 생겼대요.
어, 저기 약간 보이는 것 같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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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이 영어로.
우와, 우와.
네, 달 모양의 보트라고.
달이야.
여기가 개목나루.
<laughs> 야, 문이 영어로 달이다. <laughs>
뭐 무서운데 좀?
아.
오, 그래도 뜨뜻하다. 어이, 좋네.
아, 이제 뜨뜻하네, 엉덩이.
오, 따뜻하네.
응.
오.
아니, 이불 빼고 만져봐도 따뜻해. 데워져서. 우리는 간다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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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, 우리 간다.
아, 또 콧물 나네.
우와, 우와, 우리 간다. 대박.
어, 근데 여기 되게 좋다. 약간 대만 같은 데 온 것 같아.
벌써 가요? 벌써 가요?
벌써 가?
아, 답답해. 너네 오래 걸려. 빨리 가야지, 우리. 그치?
어, 아, 색깔이 계속 변하는구나, 이 보트가.
와, 이쁘다. 완전 좋아. 와, 노을도 이렇게 있고 너무 예쁘다.
잘 되는 거 맞니? 자, 가, 가. 그치. 앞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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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.
가자.
앞으로. 야, 얘 너무 느린데? 이 유인이가 수영하는 거가 더 빠를 수도 있겠다.
훨씬 빠르죠?
어. 세리 언니 왜 이렇게 빨리 갔어?
아니, 세 명인데도 저렇게 빠를 수가 있어요?
아니, 저쪽에 가서 이렇게 돌아서 찍어줘야 돼.
좀 더 되게 많구나. 저기 저기 어. 저분들. 근데 너무 앞만 보고 가는 것 같지 않아요?
세리 언니!
<laughs> 너무 앞만 보고 가는 것 같은데?
너무 앞만 보고 가시는 거 아니에요?
같이 가요. <laughs> 따라오지 마. <laughs> 레이싱 하는 것 같아.
어, 불도 들어와. 우와.
우와.
야간 view구나.
우와.
저 되게 찍어주는 거 좋아해요.
어, 운전하면서 찍어주는 거야?
오, 멋있다.
이렇게요?
야, 저, 저 배랑 같이 찍어줘봐. 그래. 오, 야, 지금 잘 좀 찍어봐.
어떻게 찍을까요? 지금 이 느낌?
가로로 찍어야지, 가로로.
아, 예. 자, 어머머.
야!
자, 어떤 느낌? 자, 지금, 지금.
약간 이쪽에서. 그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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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됐어. 됐어. 그치? 오, 좋아, 좋아. 됐어. 아, 유인이는 또 저렇게 반대로 갔어.
절로 가서 나 좀 찍어줘봐.
알겠습니다.
<laughs>
자, 자. 됐어요, 됐어요.
기사, 기사 데리고 온 거 아니지?
아주 좋아요.
야, 저, 야, 저 배경 가자.
어, 그래, 언니 좀 저쪽으로 가주세요.
그래, 절로 가자.
좋았어요, 좋았어요. 어, 좋아요.
됐어? 됐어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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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빨리요.
지금이야. 지금이야. 조심해. 야, 이거 떨어지면.
네, 괜찮아요. 하나, 둘, 셋. 근데 여기 천 원대 하나 안 넘는.
어? 물쇼 한다, 물쇼.
어디, 어디? 우와!
물쇼도 있네.
우와, 뭐야? 헐, 대박. 우와.
야, 물에 이렇게, 이거, 이렇게 다니니까 참 이쁠겠다, 바깥에서 보면.
이게 색깔이 또 바뀌니까 예쁘다.
네.
벌써 한 바퀴 다 돌았어요?
어.
와, 아니, 언니네 거 왜 이렇게 빨라요?
야, 일로 와, 붙어봐. 야, 우리 여기 레이스 하자. 야, 빨리 붙어봐.
자, 이제 갑시다. 고!
고!
아, 재밌다.
즐겨봐 이 채널.